성경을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이를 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도착하다 할 때 도자죠. 자, 여기 보면 이를 지자가 있고 칼 도자가 있습니다. 뭐 뜻이고 의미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자, 그렇지만 이 칼이라는 의미가 매우 중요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하나님의 칼이 보이시죠. 그 다음에 왕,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 왕의 칼이 보이시죠. 자, 흙과 같은 사람들의 칼이 보입니다. 자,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하나님 이르실 때 나의 하나님 하면서 그분이 사망에 이르셨다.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셨다. 골고다에 이르셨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것을 생각하면서 칼도자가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참 중요한 의미가 있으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불과 칼이 이르게 되었다. 자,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칼이 이르게 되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불과 하나님께서 그 <clears throat> 불과 칼로서 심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이르시게 됐다. 죄를 인해 지어가지고 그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 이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이신 분이 하나님 예수님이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자기 땅에 이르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하나님이 칼로서 땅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이르셨을 때에 이 예수님이 이스라엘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죠. 자, 왜 오셨습니까? 화평이 아니라 금을 주러 오셨다. 자, 이 하나님께서 금을 주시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이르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칼, 그 이렇게 그 이게 칼 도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왜 그러면 금을 주시러 오셨습니까? 이 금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뜻하고 이것은 성령의 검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검을 주었다는 것은 영적인 전투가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는 검이 있었고 죄와 사망의 법, 율법이라는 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검이 두 가지가 있는데 율법이라는 검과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는 검이 있습니다. 자, 우리에게 예수님이 오신 것은 생명의 성령의 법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죠. 그분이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고 죄사함을 받는다는 검을 주시기 위해서, 칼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죠. 자, 우리가 율법이라는 사망의 칼에 의해서 하나님 입에서 나온 그 칼에서 다 죽게 되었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살 길을 주셨다는 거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분이 왕이신 분이 그 어린 양으로서 오셔서 대적의 칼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생명의 성령의 법의 검을 주셨던 것이죠. 그게 진리의 말씀의 검이고 성령의 검인 것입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셨다, 이르다, 도달하다는 거죠. 요셉이 열 형제에게 오신 것과 같은 거죠. 칼과 몽치를 가진 대적들이, 이제 사람의 칼이 나옵니다. 칼과 몽치를 가진 사람들이 골, 그 감람산에 이르러 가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그분을 끌고 가서 이르게 하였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르다, 도달하다는 뜻이죠. 수족을 찔러 대적의 칼인 십자가에 달렸었습니다. 열폭의 휘장에 갈고리에 걸린 것처럼 달리셨고 칼에 죽임을 당하는 도수장의 어린 양처럼 되셨습니다. 이 사람들의 칼에 의해서 이 왕이 죽게 되었다는 거죠. 자, 그때 삼 일 만에 성전을 짓는 자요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 왕이면 내려와서 믿게 하라. 네가 우리를 속이고 기만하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들이 칼 같은 비방을 하였다. 이 흑과 같은 사람들이 칼 같은 비방을 하였다는 거죠. 자, 그때 어떻게 됩니까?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하면서 하나님이 물의 흑암과 빽빽한 구름 가운데 주밀하다, 빈틈이 없이 찬찬하다는 뜻이죠. 하나님이 임하셨다는 것. 그분이 칼을 가지신 하나님이 임하셨다는 것. 불 가운데 임하셨다는 거죠. 자, 임재하신 하나님께, 이르신 하나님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대적이 나에게 이르러 칼로 죽이고자 하고 칼 같은 비방을 합니다. 사망의 위험과 올무가 이르렀습니다. 두려움과 떨림이 이르렀습니다. 임재하신 주의 칼로서 대적의 칼에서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고 이분이 말을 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당신의 칼로서 이 흑과 같은 대적의 칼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고 하, 그 구름 가운데 어둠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께, 이르신 임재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거죠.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당신의 그 강한 팔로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크게 소리치셨다, 말하다, 설명하다, 이럴 운자가 되는 거죠. 강한 손과 펴신 팔로 나를 붙잡아 닫다, 미치다, 구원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집에 이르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그 백성들의 죄를 담당하시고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셨다. 대적의 칼에서 죽임을 당하셨을 때, 이 왕이 죽임을 당하셨을 때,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죽임을 당하셨을 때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사망에 이르셨습니다. 자기 백성을 위해서 목자가 생명을 버리는 거죠. 자신과 자기 백성을 구원하여 주실 것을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칼로서 심판하신다고 하시는 그 백성들을 아버지 대적의 칼에 내가 죽게 되었으니 대신 죽었습니다. 아버지 칼의 심판과 불의 심판을 멈추어 주십시오 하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자기 백성들이 죄에 빠져있지만 내가 대신 그, 그들의 죄를 담당하고 죽었습니다. 내 피로 그들의, 그들을 죄에서 해방하여 주시고 사망에서 해방하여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거죠. 내 간구가 주의 앞에 이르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대적의 칼에 죽으실 때 이 왕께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죠. 그 모습이 이제 보이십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입에 칼이 있은, 그 입에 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한 칼이 중요한 것입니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율법입니다. 하나님이 나오, 하나님이 입에서 나오는 칼이 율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흙과 같은 사람들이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때 왕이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칼에 의해서 죽으시면서 그분의 영혼, 그 영혼을 드리면서 속건제물로 드리면서 어떻게 합니까? 그 사망에 이르심으로 그 사망에 이르는 그 자체가 칼이 되어서 어린 양이 대신 죽으시면서 칼이 되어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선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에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쭉 대적의 칼에 죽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예, 생명의 성령의 법이 아하수에로 왕에 통해서 그, 그 이렇게 선포가 됩니다. 어떻게 하면 너희들이 칼과 칼을 가지고 대적을 상대할 수 있다. 그 칼이 뭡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었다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칼이 되어서 대적을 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이야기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이 땅에 이르셔서 우리를 대속해서 죽으셔서 어린 양으로 죽으셔서 그것이 칼이 되어서 생명의 성령의 법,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칼이 되어서 대적을 멸하게 될 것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대적은 율법의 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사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하나님께서 멸하신다는 거죠. 하늘에 오르시어 하나님 집에 이르셨다는 거죠. 천하의 왕이 되셔서 그 입의 칼로, 입의 칼이 뭡니까? 내가 대신 죽었어 라는 거죠. 골고다 언덕에서 이 왕이 너희들의 칼에서 대신 죽었어. 그래서 하나님의 칼의 심판을 내가 대신 받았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된다고요? 예, 내가 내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서 그 말씀이 칼이, 복음이 칼이 되어서 성령의 검이 되어서 대적을 멸하게 되는 거죠. 사망을 멸하게 되는 거죠. 죄에서 해방됨으로 그들이 사망을 멸하고 어, 어, 옛뱀 리워야단을 멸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리워야단을 칼로 죽이신다고 이사야 이십칠 장에 말하고, 다윗이 골리앗을 어떻게 합니까? 골리앗이 가지고 있던 그 칼로서, 그 율법 안에도 성령의 생명의 성령의 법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어린 양의 죽음에 대해서 들어가 있었죠. 유월절 어린 양의 그 피 흘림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 칼로서 골리앗의 머리를 자르는 것입니다. 에스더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적들에게 죽게 되었을 때 새로운 법이 선포되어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선포되어서 그 칼로서 어떻게 합니까? 나가서 대적을 멸하게 되는 거죠. 자, 율법 사망의 법입니다. 그 칼입니다. 불과 칼로 심판을 받아야 하는 백성을 대신하여 왕이신 예수님이 불과 칼과 같은 심판을 십자가에서 대신 받으셔서 사망에 이르셨기 때문에, 칼에 의해서 사망에 이르셨기 때문에 그것이 칼이 되어서 대적을 멸하게 되는 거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뭡니까? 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 예수님의 그 입에서 칼이 나와서 대적을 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방 나라를 유업으로 받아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시게 된 땅 끝까지 그분이 이르시게 된, 그 입에서 칼이 나오시는 왕이 있는데 그 땅 끝까지 이르시는 분이 됐다. 그래서 이를 도자가 되는 겁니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며 통치가 대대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르셔서 그 입의 칼로서 대적을 멸하시는 왕이 보이십니까? 그분의 나라는 영원하고 영원히 대대에 이르고 땅 끝까지, 흑토자가 보이죠? 땅 끝까지 이르시는 왕이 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이것이 이르다, 도달하다, 닿다, 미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중요한 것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 달리신 왕이 계신데 이분이 우리를 위해서 사망에 이르셨습니다. 대적의 칼에서 죽으시는 어린 양처럼 죽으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그분이 통치하시는 나라에 이를 수가 있고 그분의 나라가 영원히 이르고 그분의 나라가 땅끝까지 이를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를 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